안녕하세요. 오늘은 벌써 위고비 네 번째를 맞는 날이네요. 여태까지 몸무게가 굉장히 많은 변화를 가져왔어요. 그래서 위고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이 결과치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오늘 일단은 주사 맞을 곳에 소독을 먼저 한번 해볼게요. 다 아시다시피 이런 소독 알코올솜을 쓸 거고요. 일단은 오늘도 어깨에다가 놓을 거예요. 소독을 깔끔하게 해주시고요. 결합하는 순서는 다들 알고 계시죠? 빼주시고 또 안전마개도 빼주시면 이렇게 핀이 나옵니다. 또 0.5를 돌려주시고요. 소독한 부위에다가 놓고 누르시면 이런 뭐가 돌아가는 소리가 납니다. 그 다음에 틱 소리가 나고요. 그 다음에 6초 정도 기다리셨다가 빼시면 됩니다. 용량이 조금 남아있네요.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? 더 추가로 맞아볼까요? 아니면 용량이 많으면 추가로 조금만 더 맞아볼게요. 네, 완전히 끝났습니다. 오늘도 위고비 4주차까지 촬영을 해드렸고요. 이제 다음번에 몸무게 변화를 다시 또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제 얘하고는 안녕입니다. 0.25 용량이었어요. 다음번에 두 달째부터는 0.5가 들어갈 거예요. 그때도 보도록 합시다. 안녕.